동국대 고양학사는 동국대 바이오메디 캠퍼스 내부에 위치하며 이천십오 년도에 지어진 총 이백십 호실을 갖춘 현대식 기숙사입니다. 왼쪽은 여학생, 오른쪽은 남학생 기숙사로 이 층부터 팔 층까지 기숙사실입니다. 고양학사는 학교 정문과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통해 학교 건물들과 연결되어 있어 우천 시 우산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택배실에서 택배를 자율적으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 수의실에는 경비원이 상주하고 있어 출입을 관리하고 주변 순찰을 돌며 안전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프린터기가 있어 편리하게 프린터를 할 수 있습니다. 체력 단련실은 기숙사 카드키로 출입할 수 있습니다. 학생 식당에서는 점심 저녁 식권을 판매합니다. 학생 식당 안에는 무인 편의점이 있고 전자레인지가 여러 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탁실에는 세탁기, 건조대, 다리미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기숙사는 출입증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으며 비상시 수의실에서 예비카드를 빌릴 수 있습니다. 기숙사 복도입니다. 학기 중 통금 시간은 새벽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이며 시험 기간에는 이십사 시간 개방하고 있습니다. 기숙사는 이 인실로 운영되고 있으며 추가 금액을 내면 일 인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숙사 방 안에는 널찍한 책상과 침대, 옷장과 미니 냉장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에어컨 보일러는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시원한 여름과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생활 점검이 있으며 밥솥, 전기매트 등의 전열기구는 사용 금지입니다. 층마다 휴게실이 있으며 이곳에는 정수기와 싱크대, 화장실 청소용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층마다 복도에 구비된 진공청소기를 사용하여 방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기숙사 복도와 엘리베이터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층마다 소화기, 비상대피로 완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학사의 장점 세 가지만 뽑아본다면 첫째는 안전하다는 점이고, 둘째는 합리적인 가격과 편리한 시설을 구비하고 있는 점, 셋째는 학교 건물과의 접근성이 좋은 것입니다. 이상으로 고양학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리며 행복한 대학생활을 고양학사가 응원합니다.